입니다. 오늘 아침 날씨가 덥고 힘들지만 여러분들과 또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 오늘은 입속 모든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그, 꼭 이 시기에 제일 어, 필요한 그러한 주제로 삼아봤습니다. 음, 지난주에 이제 그 사고라든지 어려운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그 진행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어, 해외여행 갈 때 치아 건강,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이제 조치를 하는지에 관련돼 있는 내용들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외여행과 치아 건강, 어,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공성 치통 주의보 이렇게 해서 고도가 높을수록 심해지는 항공성 치통 이렇게 했습니다. 그 높은 산에 올라가거나 그리고 높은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게 되면 기압이 변화가 되기 때문에 압력이 가해지면서 치아의 통증이 심하게 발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번 주에 제가 이거 주제를 이제 정하고 진행을 했는데요. 실제로 어, 이 상황 때문에 저한테 어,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 외국에 나갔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서 어떻게 해놔야 해야 되나요? 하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틀 한 정도 지금 계속 연락하면서 조치를 해주고 있는 중인데, 어, 예, 뭐, 여하튼 조치라는 게 딴 거 없고 그냥 카톡 주고받는 정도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처 상황들 이야기 듣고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항공성 치통, 근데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되면 본래 이제 썩어 있던 치아라든지 상태가 안 좋은 염증이 있다든지 이런 치아 자체가 굉장히 통증이 심하게 느껴지는 것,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고요. 어, 특히 이제 우리가 충치로 인해서 어, 썩어 있거나 그리고 신경치료를 하고 있는 치아 같은 경우 특별히 이제 주의해야 되는데요. 어, 신경치료 중에 깊은 충치의 경우는 모두 치료를 마치거나 어, 반드시 이제 그 혹여나 있을 수 있는 통증 이런 거에 관련돼 있는 약을 좀 준비를 해가는 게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자, 특별히 또 사랑니도 한번 점검하는 게 좋겠고요. 통증이 없던 사랑니가 또 이렇게 압력이 때문에 어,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임플란트 수술이라든지 사랑니 발치 치료 요런 거는 최소한 비행기를 타기 이 주 전까지는 마무리가 돼야 되고, 그러니까 보통 어, 그런 여행을 망치지 않으시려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사랑니라든지 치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 달 전부터는 충분히 정확하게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상처가 전체적으로 아물고 음, 해외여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는 게 굉장히 어, 중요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또 교정 중이라면 어, 주치의 선생님과 미리 상의를 하고 가시는 게 좋고요. 여행 기간이 길어지거나 또 아니면 여행 자체가 그 교정 치료를 하는 시기에 겹치게 되는데 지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을 거고요. 여행 때 꼭 필요한 주의사항이라든지 어, 준비물들, 특별히 이제 교정을 할 때는 어, 찔리거나 와이어가 떨어지거나 여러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고 해외 여행 중이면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그 조치를 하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치통이 느껴졌다면 일단은 이제 찬물을 머금고 있거나 얼음팩으로 그쪽 부위를 마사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아픈 부위에 칫솔질, 그 부위를 칫솔질 하면은 또 더 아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찬물을 머금고 있고 얼음팩으로 마사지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 어, 구강청결제 사용하고 치실 사용해서 깨끗하게 관리하시고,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자극을 주는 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적혀 있고요. 모르는 치과 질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치과 시야를 반드시 치과에 방문을 하고요.
자, 깜짝 퀴즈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일반적인 타이레놀 진통제 갖고는 아픈 게 안 없어질 가능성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보통 치수염이라든지 치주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는 염증이 있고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타이레놀 진통제만 갖고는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항생제, 소염제 상태가 안 좋으면 그렇게 준비를 당연히 하는 게 좋겠고, 그리고 진료를 그, 그 현지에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진료 시스템들을 좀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해외여행 가실 때는 여행자 보험을 들으셔서 해외에서 사고가 나거나 갑자기 아프거나 문제가 있었을 때 진료받는 거에 관련돼 있어서 그 진료 혜택을 받고 한국에 와서 보험 청구가 될 수 있도록 음, 그렇게 미리 준비를 하면 좋습니다. 어, 어제 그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에 그 케이스는 어, 내려서 약을 먹고 또 얼음팩을 제가 이야기해서 하고 찬물을 머금고 있어도 듣지 않아서 어, 거기 현지에 있는 어, 병원에 들러서 약 처방을 받고, 그리고 이제 먹고 나서 거의 이제 지금은 괜찮아서 아직까지 여행을 하고 있는 케이스인데요. 그 부분을 내가 바로 알지 못하면 그런 당황하는 문제가 생기고, 또 해외에서 치아뿐만 아니라 여러 사고들로 인해서 또 아닌 문제가 생겼을 때 병원을 방문할 수 있는 그거를 상황을 미리 알아보고 여행하는 곳에 병원이라든지 치과라든지 그런 게 이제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서 갈 수 있도록 하고, 또 그리고 영사관이라든지 해외에 있는 그런 어떤 한국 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항상 그 연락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비행기 로밍을 해가게 되면 현지에서 뜨잖아요. 그럼 그런 거를 정말 그냥, 그냥 이렇게 넘기지 마시고 눈여겨보고 번호를 꼭 기록을 해뒀다가 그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진료를 받고 나면 의료비 영수증이나 이런 거를 잘 참, 그 첨부해서 가지고 오면 한국 와서 그런 그 혜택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 항공통으로 인한 문제들이 간혹 간혹 이렇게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진통제 같은 경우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 어, 치과 진통 같은 경우에 타이레놀로는 소염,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들이 없기 때문에 어, 치아가 듣지를 않는 경우가 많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에 필요한 우리 진통제 정도는 하나 따로 이렇게 약국에서 구입하시거나 또 혹시나 아프시거나 치료 중일 경우에는 처방을 꼭 받으셔서 어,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깜짝 퀴즈 풀어보겠습니다. 비행기의 높은 고도 때문에 생긴 치통을 항공성 치통이라 하고요. 비행기에서 갑자기 치통을 느끼면 바로 양치질에 아까 어, 안 하는 게 좋다 그랬죠. 그리고 교정 중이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고 어, 주의사항과 준비물을 챙기도록 하는 게 좋겠고요. 비행기에서 전에 느끼지 못한 치통을 느꼈다면 바로 치과에 갈 것. 어, 비행기에서 느끼면은 어떻게 돼요? 음, 하늘에 떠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 미리미리 잘 챙기시라고 오늘은 특별히 어, 휴가 기간을 맞이하여서 여러분들께 어, 입속 모든 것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떠셔요? 그, 앞으로 항상 준비하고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잘 준비해서 좋은 여행도 되고 좋은 시간도 휴가 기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김명환 목사님, 우리 세현주님, 어, 세영순님 감사합니다. 이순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침에 웃음 치료교실 또 열어주셔서 같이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유영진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예, 여러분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태풍의 영향권이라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시고요. 오늘 했던 거 다시 우리가 앞부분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성 치통 정말 중요합니다. 굉장히 심하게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입속 모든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침에 같이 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어, 미소로 사랑을 전하는 어, 미보치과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전화번호는 페이스북에 어, 돼 있으니까 항상 급한 일이 있을 때 해외에 계시거나 국내에 계실 때도 어, 진료를 받지 못하는 여건이거나 힘든 상황이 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빨리 응답해드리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어, 열어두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